예, 안녕하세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가수 영탁이 요즘 불법 도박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이진호에게 돈을 빌려줬다가 돌려받은 것으로 소속사가 밝혔습니다. 소속사에 의하면은 가수 영탁은 이진호에게 세금 문제 때문에 돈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돈을 빌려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이진호는 그 돈을 불법 도박에 사용한 것으로 보이죠. 그러나 아주 다행스럽게도 영탁은 빌려준 돈을 돌려받기는 합니다. 영탁이 특별한 금전적 피해를 보지 않은 것은 매우 다행입니다만 이진호는 아무 죄가 없는 걸까요? 우리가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것은 남한테 돈을 빌릴 때 그 목적을 명백히 속이면 이것 자체가 형법상 사기라는 범죄를 구성한다는 것을 짚어봐야 합니다. 이것을 용도 사기라고 하는데요. 쉽게 얘기해서 이진호가 영탁한테 세금 때문에 내가 매우 곤란한 문제에 처해 있다 하니까 영탁이 이를 불쌍히 여겨서 돈을 빌려준 거겠죠. 만약에 이진호가 내가 불법 도박에 쓰려고 하니 돈을 빌려달라 하면 영탁은 빌려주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처럼 타인의 선의를 이용하기 위해서 돈을 빌리는 목적을 거짓으로 말하는 것을 용도 사기라고 합니다. 좀 더 쉬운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만약 길에서 구걸을 하는 어떤 맹인이 있어요. 지나가는 행인이 그 맹인이 불쌍해 보여서 돈을 줄 수도 있어요. 그죠? 구걸하니까. 그런데 돈을 받고 난 다음에 행인이 멀어진 것을 보자 그 맹인 행세를 하던 구걸하던 사람이 안경을 딱 벗고 돈을 손으로 세고 있으면은 돈을 준 사람 입장에서는 똑같이 돈을 줬어도 불쌍해서 돈을 줬는데 그것조차 거짓말이다 하면 매우 괘씸한 생각이 들겠죠. 이것도 용도 사기와 유사하게 그 배경 자체를 숨기는 사기의 한 형태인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영탁이 나중에 이진호한테 변제를 받았다 했으니까 이진호는 사기 성립은 안 하고 미수에 그친 걸까요? 그건 아니죠. 이진호가 영탁에게 내가 세금 때문에 돈이 필요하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 사기 착수고 영탁이 이에 속아서 돈을 주면은 사기는 기수, 즉 사기 범죄는 완전히 성립을 한 겁니다. 나중에 이진호가 영탁에게 빌린 돈을 돌려준다 하더라도 그것은 범죄 성립 후의 정황으로서 이진호의 죄값을 가볍게 하는 정도의 효과는 있을지언정 이미 성립한 범죄가 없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나마 다행스러운 것은 영탁은 다른 피해자들과는 달리 실제로 변제를 받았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는 아무런 피해를 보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소속사의 입장을 볼 때도 영탁 측에서 이진호를 상대로 민형사상 법적 조치를 취할 가능성은 없어 보입니다.